할렐루야. 역시 오늘도 저는 완전 무장을 하고 왔습니다. 제가요 어제 얼마나 좋았는지 몰라요. 제가 이 시간 한번 인사를 한번 하고 싶어요. 그분한테. 이기원 담임 목사님 감사합니다. 얼마나 얼마나 좋았는지 저거요. 우리가 기도한 게 응답이 되었지 않습니까? 맞죠? 우리 이기원 담임 목사님한테 어제 너무 고생하셨다고 감사하다고 박수 한번 보내드립시다. 할렐루야. 예. 세상에 저는 어제 그게 국회가 서울 아닙니까? 거기에 우리 공동대표님 박백윤 집사님, 최성림 집사님, 또 우리 부총무님 안기현 집사님 다녀오셨습니다. 우리 세 분께 우리 대표로서 다녀오셨다고 감사하다고 박수 한번 보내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너무 감사했습니다. 막 찡하고 연락하지 나도 갔는데 너무 감사했어요. 우리 모두 다 기뻤지요, 그죠? 네. 참 하나님께서 우리를 홀리파워로 불러주신 게 얼마나 고맙고 감사한지 모릅니다. 자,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홀리파워로 모으심이 무너져가는 교회와 나라를 구하는 사명을 감당케 하심을 믿고 우리 아버지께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회개하며 나가겠습니다. 역대하 7장 14절 말씀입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아멘, 아멘. 자, 지금 교회가 세상의 빛, 세상의 소금으로서의 사명을 다하지 못하였음을 회개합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이 땅에 얼마나 거짓의 영이 흐르고 있는지 모릅니다. 주님의 백성들이 이 땅에 흐르는 이 거짓의 영, 이 어둠의 영을 분별하지 못하고 우리가 세속화되어 갔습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지금 이 민족은 얼마나 지금 국가적으로 위기 앞에 놓여 있는지 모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위기에 지금 반응하지 않는 주의 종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주님, 주의 종들에게 통회하는 마음을 부어 주시옵소서. 주님, 세상의 불의를 보고 저희들이 악이라 말하지 못하고 침묵하였습니다. 이 죄를 회개하오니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시고 회개하며 나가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할 수 있도록 은혜 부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에게 회개의 영을 부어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주의 종들이 주의 백성들이 악한 길에서 떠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서 주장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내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마음이 너무나도 높아져 있고 우리가 너무나도 교만합니다. 주님, 이 시간 우리가 회개하오니 우리가 먼저 주님 앞에 스스로 낮추고 기도할 수 있도록 주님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얼굴을 찾을 때 우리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들으시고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고 우리 자유 대한민국의 땅을 고쳐주실 줄 믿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이 나라가 지금 이렇게 된 것 우리의 교회의 책임입니다. 교회가 세상의 빛, 세상의 소금으로서의 사명을 다하지 못하였음을 이 시간 회개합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백성들이 이 땅에 흐르는 이 거짓의 영, 이 어둠의 영을 아직까지도 분별하지 못하고 끝까지 하나님 나라에 시선을 두지 못하고 우리가 세속화되었습니다. 주님 이 시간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가 지금 너무나도 위기 가운데 있습니다. 주님, 지금 이 민족은 국가적 위기 앞에 놓여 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위기를 모르는 아버지 주의 백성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주여, 주의 종들에게 동행하는 마음을 부어주시옵소서. 주의 종들에게 동행하는 마음을 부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세상의 불의를 보고 악이라 말하지 못한 죄를 이 시간 회개하오니 주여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 아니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한국교회 전체의 주여에게 영을 부으시고 한국교회 전체에게 영을 부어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다시 한번 우리가 주님 앞에 통회 자복하여서 자유 대한민국에서 자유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자유 대한민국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한국교회 전체의 회개의 영을 부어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회개의 바람이 일어나서 우리 주님 앞에 정말 무릎 꿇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악을 용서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합니다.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아멘.